아침 햇살이 창문을 부드럽게 두드리는 순간 우리는 또 하루를 맞이합니다. 눈을 뜨자마자 머릿속을 스치는 수많은 생각들, 어제 있었던 일, 오늘 해야 할 일, 미래에 대한 걱정들, 그 모든 것이 마음을 분주하게 만들지요. 하지만 오늘 이 시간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는 삶을 함께 돌아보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를 붙잡지 말고 미래를 바라지 말라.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라. 이 말씀은 우리 삶의 본질을 꿰뚫는 깊은 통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은 오직 지금뿐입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이시여, 저는 예전에 저질렀던 잘못이 자꾸 떠오릅니다. 그것 때문에 괴롭고 제가 과연 해탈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듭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이미 흘러간 물을 다시 퍼오려 하는구나. 흘러간 물은 다시 담을 수 없듯이 과거의 잘못 또한 다시 바꿀 수는 없다. 다만 지금 이 순간 그릇을 깨끗이 하고 맑은 물을 담는다면 그대의 삶도 맑아질 것이다. 이렇듯 과거의 실수나 상처에 매달리는 것은 우리 마음이 그릇을 탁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은 젊은 시절 형제와 큰 다툼을 했고 이후 수십 년간 연락을 끊고 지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서로의 안부가 궁금했지만 자존심과 후회가 발목을 잡아 다시 말을 건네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의 조언으로 조심스레 전화를 걸었고 형제는 말없이 울며 반겨주었다고 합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시간과 마음을 허비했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그 순간 용기 내길 참 잘했어요. 부처님께서는 미래에 대한 걱정도 내려놓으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계획을 세워도 미래는 예측할 수 없는 일로 가득합니다. 농부가 씨를 뿌린다고 해도 비가 언제 올지 바람이 불지 않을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할 수 있는 것은 오늘 할 일을 정성껏 해내는 것뿐입니다. 실제로 어떤 이가 늘 건강에 대한 걱정으로 병원을 들락거리고 인터넷에서 병 증상을 검색하며 하루 대부분을 불안 속에 살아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작 건강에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마음챙김 수업을 들으며 이렇게 깨달았습니다. 내 몸은 멀쩡한데 내 마음이 병들어 있었구나. 이후 그는 걱정 대신 운동과 건강한 식사, 충분한 수면 같은 오늘 할 수 있는 실천에 집중했습니다. 그제야 마음도 몸도 편안해졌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를 수 있을까요? 첫째, 호흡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을 의식적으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현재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커피를 마시면서 그 따뜻한 온기와 향을 음미하고 창밖의 나무를 보며 바람에 흔들리는 잎의 움직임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지금을 살아가게 됩니다. 둘째, 몸의 감각을 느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발바닥이 땅에 닿는 느낌, 손끝에 닿는 바람, 앉아있는 엉덩이의 무게, 집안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거지를 하면서도 물의 온도, 그릇의 감촉에 집중하면 그것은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명상이 됩니다. 셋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움직이고 숨 쉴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 보세요. 따뜻한 햇살, 가족의 미소, 차 한 잔의 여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어려운 수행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을 더 가볍고 깊이 있게 만들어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곧 해탈이며 이 순간이 곧 깨달음이다. 오늘 하루 깊은 숨을 들이쉬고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이 한마디가 당신을 평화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마음이 고요해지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